자, 송광초 학생들이 과학 수업에서 만든 인포그래픽과 가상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개념어들을 살펴봤고 학생들마다 하나에서 두 개 정도의 개념어를 바탕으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제목은 이런 식으로 그냥 검색해서 쉽게 나올 수 있게 사이언스로 통일했고요. 아트스텝스라는 페이지에 오면은 요 단어로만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의도한 거는 이렇게 과학 개념어인 처음 인포그래픽과 그 다음 두 번째 여기에 나와 있는 공간 어, 어떻게 살펴봐야 하는지, 그리고 세부 설정인데요. 어, 세부 내용을 보면 처음엔 이미지 위주였다가 요약된 글씨를 넣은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이 살펴보면 이 처음 이미지를 보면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만든 내용과 설명을 적을 수 있는데 아이들이 글씨가 너무 작다라는 표현도 있었고요. 또 여기 이 클릭을 해서 음악 소리를 이용해 가지고는 목소리 더빙을 했더니 그 더빙을 할 때 코덱을 변환하는, 그러니까 아이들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단점이 있어서 한 번에 알 수 있는 인포그래픽 글씨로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자신들이 만든 공간에 요런 흐름으로 관람을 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투어 기능을 추가시켜서 이렇게 재생을 누르면 내가 있는 공간에 맞게 이렇게 투어 기능과 간단한 설명을 볼 수 있도록 구현을 해 놓았습니다.